반갑습니다. 김봉중입니다. 이 사진을 보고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갖습니까? 생존해 있는 미국 역대 대통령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 사진에는 안 나와 있지만은 이 카터 옆에 몸이 불편해서 휠체어를 타고 나타난 부시 아버지, 예, 조지 에이치 더블유 부시의 모습도 있는데 그 사진이 잘렸대요. 그래서 굉장히 부시 아버지 굉장히 죄송한데 이게 지금 잘려 나왔습니다. 이 사진을 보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하고 비슷할 겁니다. 하, 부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예, 부럽다는 생각이 든 것은 우리나라의 현실, 우리나라의 대통령제 현실과 너무 대비되기 때문에 하, 부럽다, 아마 그런 생각이 들 것입니다. 이 사진의 인물들의 공통점이 혹시 뭔지 눈치를 채시겠습니까? 여기 이제 빠진 사람이 누구예요? 생존해 있는 사람 중에 빠져 있는 사람이 오바마가 빠져 있습니다. 근데 그게 힌트예요. 공통점이 뭡니까? 백인 대통령? 네? 예, 위에 두, 두 사람은 아, 공화당입니다. 아래 두 사람은 민주당이에요. 공통점 힌트를 제가 드리면은 오늘 주제와 관계가 있습니다. 오늘 지, 지, 주제와 어쩌면 직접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눈치를 채셨습니까? 예? 아, 남부 출신들입니다. 남북전쟁이 끝난 지 백 년이 훨씬 넘어서 드디어 남부 대통령들이요, 미국 대통령이 대세가 되어버렸습니다. 대세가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네 사람 다 자기 고향의 억양이 강합니다. 우리 같으면 사투리가 강한 사람이에요. 삼십구 대 지미 카터. 네. 버지니아, 아, 죄송합니다. 조지아의 억양이 굉장히 촌스러운 억양이 굉장히 강한 버지니아 원단 사투리를 억양을 씁니다. 위에 부시 부자는 아버지는 좀 덜한데 아들 부시는 텍사스 원단 억양을 갖고 있습니다. 밑에 빌 클린턴은 예, 아칸소의 원단 억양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참 저는 이제 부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남부 대통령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이제 이런 것을 볼 때, 야, 미국은 부럽다 생각하지만은 첫 번째, 두 번째 강연을 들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초기 미국 역사는 정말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이게 연방이 성공할지, 야, 그래서 첫 번째 강의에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게 미국, 유럽의 삼십 년 전쟁을 묘사하는 그림입니다. 천팔백십팔 년에 시작해서 천팔백사십팔 년에 끝난 종교전쟁 삼십 년. 어마어마한 사람이 종교 이름으로 죽어갑니다. 바로 그 시점에, 바로 그 시점에 영국을 중심으로 유럽 사람들이 하나 둘씩 아메리카 합중국, 나중에 미국이 된 영국의 식민지로 북아메리카로 건너오게 되죠. 그래서 열세 개 완전히 서로 다운, 서로 다른 이제 식민지 국가가 형성이 되죠. 이 완전히 서로 다른 유럽에서는 다툼과 분쟁과 이게 여러 가지 아픔이 있는 이 사람, 꼭 같은 사람들이 미국에 건너와서 하나의 연방을 만드는 게 쉬웠겠습니까? 그래서 연방의 그 기초가 되는 이게 헌법을 만드는 헌법회의. 이게 미국 사람들은 대충 이거를 굉장히 로지하게 이게 그림을 그려요. 그래서 굉장히 이게, 이게 아름답게 묘사를 하는데 사실 헌법회의를 한 그 장면을 에, 상상해 보면 그렇게 아름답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그림 중에서 아마 이 그림은 그 당시 헌법회의를 설명하는 가장 사실에 가까운 이게, 이게 모양일 것 같아요. 그래서 각 식민지 국가 대표자들이 모여서 자기들의 이해관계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서로 피 터지게 싸웁니다. 논쟁합니다. 하도 안 되니까 각 그룹별로 기도를 하고 회의를 하고 여기서는 그냥 탄식을 하고, 이게 사실 아, 헌법을 만들었던 건국의 아버지들의 모습, 실제 모습일 것입니다. 그래서 타협과 타협을 거친 후에 제가 한번 강의 때 말씀드렸지만 결국 아메리카 합중국의 헌법이 탄생합니다. 또 우여곡절 끝에 이 년간의 오랜 비준 끝에 이제 헌법이 비준이 되고 천칠백팔십구 년 조지 워싱턴을 일대 대통령으로 이 아메리카 합중국이, 대통령이 있는 아메리카 합중국이 시작이 됩니다. 이건 이제 펜실베니아의 위스키 이제 반란이 일어납니다. 만만치 않은 반란이 일어나요. 이게 이 건국이 되고 크고 작은 반란이 일어나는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십삼 개의 서로 다른 식민지 국가가 연방을 만들었는데 모두 만족하겠습니까? 이게 중앙정부가 뭔지, 대통령이란 president란 것이 뭐 하는 사람인지, 뭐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이제 불만이 많았죠. 그래서 이게 불만을 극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천칠백구십삼 년에 일어난 유명한 위스키 rebellion입니다. 대통령이, 초대 대통령인 워싱턴이 직접 군대를 이끌고 가서 이게 반란을 평정할 정도로 만만치 않은 반란이었습니다. 또 내부적으로는 이제 사람들끼리 또 지역끼리 복잡한 분파가 만들어집니다. 그 대표적인 분파가 해밀턴과 제퍼슨의 대결이에요. 그래서 미국 역사는 적어도 초기의 미국 역사는 해밀턴과 제퍼슨의 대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정치 철학으로 보면 지금도 어쩌면은 해밀턴주의 대 제퍼슨주의의 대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왼쪽에 토마스 제퍼슨은 여러분 잘 아시는 독립선언서의 저자입니다. 초대 국무장관에 선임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알렉산더 해밀턴은 초대 재무장관에 선임이 됩니다. 그래서 워싱턴의 오른쪽은 제퍼슨, 뭐 왼쪽은 해밀턴. 어쩌면 오른쪽은 해밀턴, 왼쪽에 제퍼슨이 있었는가는 모릅니다. 근데 결국 워싱턴이 이제 연방파로서 서서히 해밀턴 쪽에 기울게 돼요. 그래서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제퍼슨이 삐져버려요. 그래서 국무장관은 사표를 냅니다. 초대 국무장관이 이게 국, 이 국무장관의 사표를 낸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사건이에요. 아마 그 당시 미 합중국의 가장 어려운 난제가 외교 안보 문제입니다. 이게 도, 이게 과연 영국과 프랑스, 스페인, 기타 유럽 국가들한테 인정을 받는 독립국으로 이게 안착을 할지 못할지 이 문제를 놓고 대단히 이제 어려운 난관에 토마스 제퍼슨이 국무장관으로 이제 전권을, 사실 정권을 받은 거예요. 그러나 만만치 않기 때문에 주로 해밀턴과의 관계 때문에 사표를 던져버려요. 그 이후로 연방에서 빠져서 남부를 대표하는 대표적인 정치인으로 자리를 매김합니다. 이제 그 해밀턴도 천팔백 년 선거의 여파로 뉴욕의 같은 정적인 연방파의 정적인 에런 버의 결투를 신청해서 에런 버의 총탄에 천팔백사 년에 이제 유명을 달리하게 되죠. 참 이게 아까운 사람이에요, 사실. 미국 역사 초기에 건국의 아버지들, 벤자민 프랭클린부터 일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 제임스 매디슨, 존 랜돌프, 어마어마한 이게 건국의 아버지들 중에서 미국이 탄생하는데 가장 중요했던 인물 한 사람을 대라고 하면 아마 컴퓨터 시뮬레이션 한다면 알렉산더 해밀턴일 것입니다. 헌법 회의를 소집했고 헌법을 만들었던 장본인이고 헌법 철학의 가장 기본을 제공했던 사람이 토마스 제퍼슨이고 미국의 초기 연방의 경제와 모든 부분을 강화시켰던 사람이 알렉산더 해밀턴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너무 야망이 컸기 때문에 야망이 크면 적이 많잖아요. 그래서 적이 많아가지고 특히 뉴욕 내부에 적이 많아가지고 결국 대통령 한 번도 해보지 못하고 아, 결국은 에런 버, 예, 삼 대 대통령 제퍼슨 때 부통령을 지냈던 에런 버의 총탄에 맞아서 이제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쩌면 미국 초기사의 실제 모습인지도 모릅니다.